바빠야 할 시간에 손님이 보이지 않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 전에는 장사가 좀 잘 됐었거든요. 뭐 손님들도 많고 밥도 다 맛있고 음식도 맛있다고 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손님이 뚝 끊어지는 거예요. 막 저녁에 한 이틀 연달아서 공치고 뭐가 있어서 이런 일이 있나 싶어서 어떻게라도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니까 어떻게라도 만약에 해갖고 잘 되면은 엄청 감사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밑자야 본전이니까 <laughs> 해보자 싶어갖고. 예.
가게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줄 미관스님 도착.
아유, 스님 어서 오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가게 안의 기운을 살피는 미관스님.
지금 잠깐 둘러보니까 어, 이제 첫째, 어, 터주신이 없어요.
예.
터주신이 안 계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수맥이 좀 있어요. 그 다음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은 조상 산소들이 전부 다 흉당에 있어요. 명당에 있어야 되는데 흉당에 있기 때문에 자손들이 잘 안 될 거야. 예, 그러니까 산소를 또 돌봐야 되는 부분도 있고, 어, 토지신도 이렇게 자정을 시키고, 어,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가게에도 물론이지만은 황 사장님의 모든 인생의, 어, 기운이 잘 돌아가가지고 자손들까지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게 하셔가지고, 어, 처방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여기, 여기 좀 또 세게 돌아가잖아요. 여봐.
수맥이 있다는 곳에 반응하는 수맥 탐지기.
여기도 돌아가요, 이렇게. 이게 괜찮잖아요.
예.
그러면 저쪽에는 수맥이 있기 때문에 안 앉아. 그리고 여기는 수맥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럼 손님들이 일로 앉는단 말이에요.
일단 들어오면 다 이쪽에 앉으시더라고요.
그렇지, 이쪽으로 앉지. 예, 저기 앉으면 썰렁해.
예.
어, 그럴 때 이제 그 황금 거북이를 이제 갖다 놓게 되면은 그 안에는 어, 상당히 그 좋은 어, 광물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그걸 한번 놔드릴게.
예. 예.
이제 여기 이제 터주신이 와 계세요.
네.
어, 그러니까 여기를 다 장사도 잘 되게 하고, 어, 이제 부자 부자 되게 이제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 터 기운을 바꾸는 기운을 집어넣는 거예요.
네.
자,
터 기운을 바꾸기 위한 미관 스님만의 해결책.
오, 와. 자, 여기 이 합장하고 한번 보시고 눈 감으세요. 눈 감으시고 합장해 보세요. 어떤 느낌 있나? 예, 이렇게 해서 터 기운을 완전히 바꿔준 거예요. 예, 아주 잘 보셨어.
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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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